자, 안녕하세요. 무선물 알씨라이프입니다. FW06인데요. FW06이 2015년, 2016년 하면서 2016년에는 조종기가 좀 달라졌어요. 조종기도 좀 고급형으로 바뀌는데 가격은 안 올라갔고요. 지금 필요한 거는 이제 배터리와 연료만 있으면 바로 시동할 수 있는 RTR, Ready to Run set입니다. 그리고 two speed 달리기 때문에 매우 좋고요. 엔진이 진짜 좋아졌어요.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고요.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FW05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긴 한데 FW06이 신형이에요. FW06으로 알씨라이프 FW-06이라고 검색하시면 매우 많은 동영상이 나올 겁니다. 개봉은 손님께서 새 거를 구매하셨기 때문에 살짝 겉에만 딱 뜯고 손님께서 동영상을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건 저거 뭐냐. 제품 이름이 FW06에서 아우디입니다. 아우디. 잠깐만요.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드네요. 아우디. 아우디. 이 바디 보세요. 바디. 자, 바디. 자, 바디가 굉장히 멋있죠. 바디가 오리지널 라이선스 바디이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되고 멋있고 이쁩니다. 엔진이 뒤에 있는데 진짜 엔진이 뒤에 있네요. 똑같이. 조종기도 되게 신형이에요. 조종기도 되게 신형이고요. 일단 껍질만 살짝 벗길게요. 바디만. 몸체를 떼지 않고 바디만 벗길 겁니다. 바디만. 바디만 살짝 떼보겠습니다. 바디만. 자, 이렇게. 자, 바디를 살짝 떼고. 짜잔. 여기 바디를 살짝 떼서 여기를 들어서, 자, 바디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바디만. 자, 몸체를 FW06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FW06들은 많이 동영상 보시면 많이 나오고요. 연료 들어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연료도 들어있고요. 아, 연료가 아니라 기본 연료 호스 쭉쭉이 쭉쭉쭉 연료 쭉쭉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스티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좋고, 쇼크이 또 메탈 쇼크이에요. 메탈 쇼크이고 엔진이 되게 좋았어요. 엔진이 되게 좋습니다. 자, 바디가 여러분 멋있죠. 바디가 진짜 오리지널 바디랑 똑같아요. 뭐 메롱 바디 여러 가지인데, 뭐 메롱 바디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이런 건 이렇게 조립되어 있는 거 뭐 15,000에서 20,000원 사이, 아니면은 온라인 특가로 해가지고 9,900원에 팔고 있는 바디하고는 좀 차원이 좀 다르죠. 때깔, 차원 뭐 이렇게 됐죠. 바디가 멋있습니다. 이렇게 쫙. 저번에.